중년 남성의 고민, 전립선 비대증과 그 해결책. 안녕하십니까? 건강백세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남성에게 특히 중요한 건강 주제, 바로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밤에 여러 번 깨서 화장실을 가고 소변 줄기가 약하거나 잔뇨감이 남는 증상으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전립선 비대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 이. 도움이 되는 음식, 삼. 피해야 할 음, 사. 그리고 지압 호흡 운동 대체요법까지 모두 체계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먼저 전립선 비대증은 왜 생길까? 전립선은 남성의 방광 아래쪽 요도를 감싸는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고 그 대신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 즉 디에이치티가 상대적으로 증가하면서 전립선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전립선은 요도를 에워싸고 있는데 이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자연히 요도가 눌리게 되어 좁아지게 됩니다. 결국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등 배변 활동에 많은 문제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 남성의 오십 퍼센트, 칠십 세 이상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느 정도 전립선 비대증을 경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노화 호르몬 불균형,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과 좌식생활이 주요 원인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전립선 비대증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라이코펜은 전립선 조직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축적을 억제합니다. 섭취 팁으로는 기름에 볶거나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삼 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 콩류, 특히 검은콩과 두부입니다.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남성 호르몬의 과도한 작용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제니스테인, 다이드제인 등의 물질이 전립선 세포의 비정상적 증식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섭취 팁으로는 하루 한 컵 분량의 두유 혹은 두부 반 모 정도가 적당합니다. 삼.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정어리입니다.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억제하고 전립선 내 혈류를 개선하며 비대 조직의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호르몬 균형 유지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사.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에는 아연이 풍부합니다. 아연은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전립선이 쉽게 비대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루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즉 한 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오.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특히 이지씨지는 전립선 세포의 과증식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전립선 조직을 보호합니다. 카페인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해도 좋습니다. 육. 마늘과 양파. 마늘의 알리신과 양파의 케르세틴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남성 호르몬의 과도한 변화를 조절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전립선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도 함께 개선됩니다. 칠. 석류입니다. 석류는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합니다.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고 전립선의 비정상적 성장세를 완화합니다. 특히 석류즙보다는 껍질째 갈아 만든 원액 형태가 더 효과적입니다. 삼. 전립선 비대증을 악화시키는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 전립선 비대증을 악화시키는 대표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붉은 고기, 특히 소고기와 돼지고기 지방 부위. 이. 고지방 유제품, 치즈, 버터, 전지 우유. 삼. 인스턴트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사. 술과 카페인 혈류장애 및 야뇨 유발. 오. 짠 음식 나트륨은 체액 정체와 혈류장애를 일으킴. 이 다섯 가지는 전립선의 적이라고 기억해두세요. 사. 이어서 전립선 건강을 위한 대체요법으로 지압요법, 복식호흡법, 운동요법, 수분조절요법, 한방요법 등이 있습니다. 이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지압요법. 하복부와 회음부 그리고 발바닥 용천혈을 자극하면 전립선 혈류가 개선됩니다. 회음부 지압은 항문과 음낭 사이를 손가락 두 마디 정도로 눌러 하루 이 내지 삼 회 삼 분씩 지압합니다. 이. 복식호흡법. 복식호흡은 하복부 혈류를 자극하고 긴장을 완화시켜 전립선 기능 회복을 돕습니다. 복식호흡 방법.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아랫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길게 내쉬며 배를 천천히 당깁니다. 하루 십 분씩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운동요법. 전립선 건강에는 골반저근 운동 일명 케겔 운동이 핵심입니다. 케겔 운동 방법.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항문을 오 초간 조였다가 오 초간 풀기를 하루 십 회씩 삼 세트 이상 실시합니다. 또한 가벼운 조깅, 자전거 대신 걷기, 그리고 요가 자세 중 나비 자세나 브리지 자세도 좋습니다.
사. 수분 조절 요법. 물은 충분히 마셔야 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하루 총량은 이 리터 내외로 아침, 점심, 오후로 나누어 자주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오. 한방 대체요법. 한의학에서는 전립선 비대증을 하초습열로 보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팔정산, 청음탕 등을 사용합니다. 또한 복분자, 산수유, 구기자 등은 신장 기능과 남성 호르몬 밸런스를 돕는 대표 약재입니다. 단, 개인 체질에 따라 다르므로 전문 한의사 상담을 통해 조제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생활 속 관리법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류의 흐름을 좋게 하기. 앉아서 하는 생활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일어서서 생활하기. 체중을 조절하여 전립선 압박의 원인이 되는 복부 비만을 사전 예방하기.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금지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배뇨 습관 들이기. 오늘의 강의를 요약하자면 전립선 비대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호르몬 불균형과 잘못된 식습관 그리고 잘못된 생활습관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전립선에 좋은 음식으로는 토마토, 콩류, 등푸른 생선, 호박씨, 녹차, 마늘, 석류가 있으며 이들은 모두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균형을 돕는 식품입니다. 반대로 붉은 고기, 유제품, 가공식품, 술, 짠 음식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회음부 지압, 복식호흡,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전립선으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고 소변 장애도 완화됩니다. 생활 속 꾸준한 관리와 식습관 개선, 그리고 자연요법의 병행이 약보다 강력한 치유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백세 레시피는 여러분의 건강 백 세 시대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